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피해자 코스프레라는 표현을 살펴볼 겁니다. 우리 되게 잘못한 사람이 막 되려 자기가 뭐 당한 척, 불쌍한 척, 뭐 이렇게 피해를 받은 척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때마다 우리는 피해자인 척 하지 말아라. 혹은 이거를 뭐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지 말아라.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곤 합니다. 우리 어떤 식으로 너 그렇게 하지 마 라고 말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표현 읽어보겠습니다. No te hagas la víctima. 한 번 더. No te hagas la víctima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Bien. 잘 읽으셨어요, 여러분들? 일단 명령형의 어떤 구조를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조금 더 쉽게 익히실 수도 있는 표현인데 그게 아니더라도요, 여러분들 뭐뭐인 척 하지 말아라 할 때요. No te hagas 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. 참고로 동사는 hacerse 동사예요. 우리 hacer는 다들 아는 기초 동사겠죠? 뭐 하다 라는 뜻인데 아무튼 hacerse의 이 tú, 너에 대한 명령어 no te hagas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피해자란 단어가 스페인어로는 la víctima입니다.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단어입니다. Víctima? 여자 피해자면 víctima, 남자는 el víctimo 이렇게 말하면 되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이 단어는 항상 이렇게 여성 명사로서만 쓰입니다. 그러니까 피해자라는 단어가 딱히 성별을 구분하지 않고요. 그냥 피해자 이 단어 하나로만 쓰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성 명사로 쓰인다는 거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뻔히 눈에 보이는데 잘못한 사람이 막 불쌍한 척, 자기는 잘못 없는 척 한다. 그때 no te hagas la víctima 이렇게 호통치듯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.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